척추의 유연성을 좋게 해줄 수 있는 고양이 자세 세 가지 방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발기기 자세, 직사각형이 되게끔 위치를 했습니다. 위치를 잡아주시고 자기의 척추를 최대한 위로 동그랗게 말아 올리는 겁니다. 그대로 반대로 후 내쉬면서 최대한 자르고, 척추 하나하나를 다 늘려준다는 생각으로 다시 쭉. 그리고 자기 할 때 이제 시선은 자기 배꼽을 보시고 반대로 천장을 보시고 동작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동작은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만 뒤로 빼시고 자기 왼손을 반대쪽 겨드랑이 사이로 돌려서 몸을 회전시키는 겁니다. 쭉 되는 데까지. 후 내쉬면서 반대로도. 예, 동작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세 번째 동작은 척추의 어, 옆구리를 늘려주는 동작입니다. 엉덩이를 조금 더 많이 빼시고 왼손을 오른쪽에 포개서 체중은 왼쪽으로 실으면서 이렇게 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쪽도. 자, 동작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허리와 무릎 통증에 도움이 되는 중둔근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어, 벽이 있다 생각하고 몸을 일자로 벽에 다 붙인다. 그다음에 발까지 일자로 붙인다 생각하시고 이 상태에서 무릎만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려주는 겁니다. 벌려주게 되면 이 바깥쪽이 엉덩이 쪽의 느낌이 나실 거고, 이 상태로 보통은 뭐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반복해 보겠습니다. 허리를 강화시킬 수 있는 브릿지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엉덩이만 살짝 이렇게 들어줍니다. 다시 내리고, 들었다가 내리고. 어, 이때도 통증이 있는 분들은 안 아픈 데까지만 들으시면 되고, 조절해서 조금씩 늘려주시면 됩니다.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엉덩이를 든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한쪽을 탁 펴주는 겁니다. 다음에 다시 내리고 반대쪽 다리를 펴주고, 이렇게 반복을 할 건데, 이게 힘드신 분들은 한쪽을 먼저 하고 힘들면 내렸다가 다시 든 상태에서 한쪽을 하게, 하게 하시면 되고, 어, 이게 괜찮으신 분들은 양쪽을 든 상태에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상근 릴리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사지 볼을 가지고 이렇게 똑바로 똑같이 누운 상태에서 한쪽 골반의 허리와, 허리와 골반의 중간 지점에서 살짝 밑에 쪽, 엉덩이 쪽에 공을 놔두고 이 상태에서 어, 오른쪽 무릎을 왼쪽 무릎 위에 이렇게 올립니다. 이 상태에서 좌우로 느껴지는 근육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자극하는 겁니다. 위치를 잡아보시면 통증이 있으실 거고, 그 통증을 조절해 가면서 자기가 제일 아픈 부위를 조금씩 자극해서 보통은 뭐 십 초, 십오 초 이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추 릴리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땅콩볼을 가지고 누운 상태에서 요추라는 부위가 허리 골반의 경계선에서 살짝 위에 올라온 근육입니다. 요방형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에 위치를 하고, 이 부분은 자극이 생각보다 좀 크기 때문에 몸을 살짝 살짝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적절하게 자극을 줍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도 해보겠습니다.